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코인길잡이 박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일 9월 13일 기준 캣인어독스 같이 보실 건데요. 현재 4.82, 8.8% 정도 상승 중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전에 영상에서도 똑같이 짚어드렸죠. 이렇게 삼각수렴 패턴 끝자락부터 반등 나와줄 거니까 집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면서 이 밑에 저항 라인부터 조금씩 분할 매수해서 물량 모아가자고 했습니다. 지금 어떻게 되고 있나요? 정확히 삼각수렴 패턴 끝자락부터 반등 시작되고 상승하고 있죠. 심지어 지금 이 반등은 아직 시작도 안 했을 뿐더러 이제부터가 진짜 광기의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전체적인 crypto 시장 상황과 이 캣인어독스월드 앞으로 전망 말씀드리면서 기술적 분석 통해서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하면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핵심 포인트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정말 돈이 되는 내용 얻어 가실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엔 이번 불장 떡상할 수밖에 없는 히든 코인까지 오픈해드릴 테니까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거시경제부터 보시면 이번 주 내내 고용지표가 발표가 됐었죠. 우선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지표 생산자 물가지수 CPI는 0.1%가 나오면서 예측치 0.3%와 이전 달 0.1%보다 훨씬 크게 하회를 해주었고, 소비자 물가지수 CPI는 0.4%가 나와 예측치보다 조금 상회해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26만 3천 건으로 예측치보다 높게 나왔는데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괜찮다고만 볼 수 없는 결과이긴 한데 물가는 상승하는데 고용은 약해지는 서로 엇갈린 시그널들이 동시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긍정적으로 보셔야 되는 건 CME 페드워치에 따르면은 9월 금리 인하 확률은 무려 93.4%가 측정이 되었고 0.5bp B컷 인하도 6.6%가 예측이 나왔습니다. 이 말은 즉 9월 금리 인하 거의 사실상 확정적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이 시점에 따라 암호화폐 시장도 큰 변동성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캣인어독스월드 밈코인입니다. 우리 밈코인 대장 누구죠? 바로 이 도지코인이죠. 도지코인 ETF를 출범한다라는 기대감 또한 함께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밈코인에 대한 투자 시대도 개막이 됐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기관 투자자와 돈 많은 고래들의 참여가 확대될 경우 밈코인의 강력한 상승 랠리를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도지코인 ETF 출범이 캣인어독스월드 또한 당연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9월 FOMC에서 금리 인하 시점과 현재 삼각수렴 끝자락 반등 포인트 시작점, 이 모든 게 맞물리면서 앞으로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같이 뉴스나 세력들 정보 그리고 차트만 하루 종일 보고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정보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재능기부 차원에서 100% 무료로 선착순 50분께만 캣인어독스월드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실시간 분석 내용 자세하게 브리핑 해드리고 있는데요. 띄워드린 제 번호 6308-6483으로 캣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현재 캣인어독스월드에 대한 트래킹하고 있는 모든 정보 정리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 매도해야 되는지 비중관리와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매일같이 실시간 정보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시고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하면서 재미있는 투자하실 수 있게 제가 옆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직 상승할 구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대응 잘하면 큰 수익 볼 수 있는 좋은 포지션이니까 정말로 수익 간절하신 분들은 010-6308-6483으로 캐시라고 딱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세요. 다같이 돈 벌어보자는 의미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 영상 앞에서 말씀드린 이번 불장 떡상할 수밖에 없는 히든 코인 지금 바로 오픈해드리겠습니다. 자, 17년, 21년, 25년 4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 불장 사이클, 밈코인 하나쯤은 들고 있어야겠죠. 이번에 못 잡으시면 또 4년을 기다려야 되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정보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트럼프 일가가 운영 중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이더리움, 체인링크, 트론 등 10개의 코인들을 담고 있죠. 그런데 최근 11번째 코인으로 밈코인이 추가됐다는 정황이 포착이 됐습니다. 무려 비중이 30% 이상 담겨져 있다고 하는데 트럼프는 이미 이 밈코인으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여러 차례 가져간 적이 있죠. 요즘 crypto 시장의 흐름은 이 트럼프 말 한마디에 요동칩니다. 우린 지금 트럼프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 대세를 잘 따라가셔야겠죠. 그런데 그런 트럼프 포트폴리오 안에 이 밈코인이 담겨져 있다? 우리가 안 따라갈 이유가 없겠죠? 현재는 해외 거래소에서만 거래가 되고 업비트나 빗썸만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런 기회에 놓치기 쉬우실 겁니다. 그렇다고 이거 그냥 넘기실 건가요? 트럼프도 담고 있는 밈코인 속는 셈 치고 단돈 10,000원이나 10만원만이라도 한번 투자해보세요. 여러분들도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허나 많은 분들이 어떤 밈코인 매수해야 되는지 정확히 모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잘만 선점한다면 적은 시드 가지고도 막대한 수익을 낼 수가 있죠. 페페코인이나 시바이누 모두 다 밈코인이었는데 4만원 투자해서 700억이 됐다. 400만원 투자해서 1조를 벌었다. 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요즘 로또들 자주 사시나요? 1등 당첨돼도 한 10억 언저리 하죠. 저 같으면은 로또 살 돈으로 차라리 이런 밈코인 하나 사놓을 겁니다. 로또 사서 1등 당첨될 확률보다 제대로 된 밈코인 하나 골라서 인생 역전하는 게 훨씬 빠른 시대가 왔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이 밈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트럼프 일가도 담고 있고 미국 정부에서까지 지원하면서 뭐 재단이나 세력, 고래들까지 다 같이 매집 중에 있어서 최소 3000%에서 5000% 정도 수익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남은 하반기 불장 사이클에서 저와 같이 인생 역전 한번 해보실 분 010-6308-6483으로 밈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정보 오늘 100% 무료로 오픈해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부담없이 편하게 정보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혼자 고민하면서 존버하는 시간 낭비 그만하시고 이번 불장에서 우리도 큰돈 한번 벌어봅시다. 기회는 왔고 그 기회를 잡을지 말지는 여러분들 몫입니다. 6308-6483으로 밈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